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FA 자격을 얻지 않더라도 소속팀과 다년 계약을 맺을 수 있게 되면서 KBO 리그 내에 여러 선수들이 BFA 다년 계약을 맺기 시작했습니다. BFA 자격으로 다년 계약을 시작한 팀은 SSG와 삼성이었습니다. SSG는 문승원, 박종훈, 그리고 한유섬까지 다년 계약을 맺으면서 눌러 앉혔고, 삼성도 프랜차이즈 스타인 구자욱과 다년 계약을 맺는데 성공했습니다. SSG와 삼성의 입장에서는 팀의 핵심 전력인 선수를 FA 자격을 얻기 전에, 그러니까 다소 비싸다는 생각이 들지 몰라도 공개 입찰에 넘기는 모험을 하지 않는 길을 선택한 거죠. 이 선수들이 FA 시장에 나오면 베팅하겠다면서 FA 시장만 기다려온 몇몇 팀들은 향후 FA 영입 계약이 심각하게 어그러져 버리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이제 각 팀들은 FA 자격이 얼마 남지 않은 팀의 핵심 선수들을 순순히 FA 시장으로 넘기기보다는 장기 계약을 안겨주면서 눌러앉힐 계획을 저마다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롯데도 당연히 이런 KBO 리그의 흐름을 놓치지 않을 태세고요. 롯데 구단 최초로 BFA 장기 계약을 안겨줄 선수는 박세웅입니다. 1995년생으로 올해까지 총 8시즌을 치렀는데 도쿄올림픽에서 메달을 따서 병역 의무에서 해방되었다면 2024년 시즌 후에 FA 자격을 얻게 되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노메달 참사로 인해서 이번 시즌 끝나면 군대에 가야 됩니다. 그래서 박세웅의 FA 취득은 2025년 시즌 후로 밀리게 됩니다. 느긋하게 계약하면 된다는 아니란 생각을 갖고서는 놓칠 가능성이 큽니다. 놓치고 나서 이상한 말로 변명할 생각하지 말고 선수에게 이른바 거절하지 못할 제안을 해서 눌러 앉혀야 됩니다. 최근 투수로서 큰 계약을 맺은 선수들을 정리했는데요. 박종훈과 문승원은 각각 5년 65억, 5년 55억으로 SSG와 계약을 했습니다. 이 계약을 맺기 전까지 두 선수는 평균 WR이 1.78과 1.52였습니다. 팀의 에이스라기보다는 팀의 선발 로테이션에 꾸준하게 자리를 지키는 3, 4 선발로서의 역할을 했던 선수들이죠. 반면에 FA 계약을 했던 양현종과 김광현은 아예 차원이 다릅니다. 두 선수는 에이스 역할을 해줬던 선수들로서 계약 규모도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시장가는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롯데는 박세웅에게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될까요? 롯데가 정상적인 팀이라는 전제를 놓고 보면 향후 롯데 선발 로테이션을 꾸준하게 지켜줄 롯데의 가장 필요한 투수는 누군지, 그리고 리그에서 귀하디 귀한 solid한 선발, 그리고 다른 팀에서 시장에 나오면 무조건 지를 만한 선발, 이 질문에 대답을 해보면 답은 분명하게 나옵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죠.
박세웅에게 비FA 장기 계약을 한 번에 제대로 안겨줘야 됩니다. 이러쿵저러쿵 이야기가 나올 수 있지만 박종훈, 문승원보다 무조건 많은 금액을 질러야 됩니다. 그래서 얼마냐? 제가 생각했을 때 4년 계약이라고 했을 때는 맥시멈 80억, 5년 계약이라고 했을 때는 맥시멈 100억까지는 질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박세웅에게도 이 계약 조건은 그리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4년 계약일 경우 종료 시점이 32살, 5년 계약일 경우 종료 시점이 33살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2차 대박까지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선수로서도 밑지는 장사가 절대 아니에요. 롯데 팬들 좀 편하게 야구 볼 수 있도록 지금 프런트가 조금만 통 크게 움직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박세웅의 비FA 다년 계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